이게 세월호 모형이군요.
세월호는 천구백구십사 년 일본에서 건조되어서 십팔 년간 운행했던 배인데 이천십이 년에 청해진 해운이 도입했고 사고 일 년 전 이천십삼 년 삼월 십오 일에 첫 출항했대.
아무리 오래된 배이지만 출항 일 년 만에 사고면 문제가 있던 거 아닌가요?
밝혀진 바로는 처음 배가 만들어질 때 육천육백사십칠 톤, 최대 여객 탑승 인원은 팔백사 명이었으나 해운사가 더 많은 승객과 화물을 싣기 위해 추가 선실을 만들고 여객 정원을 구백이십일 명으로 증가시켰대.
무리하게 개조를 한 거네요. 기울어지는 동안 승객들을 왜 구하지 않은 거죠? 자료를 조사해보니까 대법원 판결에서 활용된 시뮬레이션 분석 결과 세월호가 기울어지기 시작할 때 신속히 탈출을 하라는 방송을 했다면 충분히 모두 구출될 수 있었다고 했어요.
많은 사람들이 탄 세월호를 구조해야 하는데 구조하러 온 해경이 몇 명 없어서 주변 어민들이 승객들을 구하려고 했지만 해경이 막았다고 해. 헬기도 구조 지연됐고.
국가는 국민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는 거잖아요. 구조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 책임의식을 갖고 법과 규정을 따랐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었지 않았을까요? 왜 제대로 구조활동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? 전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전원구조가 되지도 않았으면서 왜 전원구조가 됐다고 했을까요? 언론은 정확한 사실만 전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현장 기자들은 전원구조가 사실이 아니라고 보고했대. 근데 언론사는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선택한 거지.
도대체 왜요? 언론의 역할은 뭐죠?
세월호 참사를 조사하다 보면 너무 많은 질문들이 나왔다. 세월호 침몰의 원인부터 구조 과정, 그 이후의 조사 과정 등 세월호 참사를 알아볼수록 의문점만 더 쌓였다.
사일육 세월호 참사에 대해 알아볼수록 명백한 진상규명은 없고 의문만 쌓이네요.
진실이 밝혀져야 할 부분이 아직도 너무 많아. 곧 이곳에 사일육 세월호 참사를 추모하기 위한 생명안전공원이 생긴대.
앞으로 똑같은 비극이 반복되지 않게 사일육 세월호 참사를 잊지 말아야 되겠어요.
사일육 세월호 참사를 잊지 말아주세요. 사일육 세월호 참사를 잊지 말아주세요. 저 이것 좀 봐주세요. 잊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일육 세월호 참사를 잊지 말아주세요. 사일육 세월호 참사를 잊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직 끝나지 않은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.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잊지 말아야지.